함께 읽게 될 욥기는 이십팔 장에서 삼십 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욥기의 대부분의 내용을 차지하고 있는 이 삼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의 내용은 욥과 소위 그 욥의 그 친구들 사이에 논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 번의 어떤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이야기되는 내용의 핵심은 어, 친구들의 입장에서 욥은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너를 어, 고난 가운데 주셨을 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예, 그것을 인정하고 회개해라. 이게 일관된 의견이었고, 욥은 내가 분명 하나님 앞에서 다 깨끗하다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할 만큼의 고의적인 죄를 범한 적은 없다. 나도 인정한다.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 것. 그런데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래서 답답하다. 내가 힘들어서 답답하다 보다는 왜 이런 상황이 나에게 주어진지 하나님 명백히 알려주신다면 난 너무 고맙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런 논쟁 끝이 이제 맞춰지는 바로 이십팔 장이 지혜라는 주제로 성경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 것은 상당히 의도적이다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많은 학자들은 이십팔 장이 약간의 난해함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가만히 읽어보면 뜬금없이 등장한 것 같기도 합니다. 보통은 욥이 답변을 하면 욥이 답하여 이르되 또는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라고 시작하는데 이십팔 장은 갑작스럽게 어느 누군가가 등장한 느낌입니다. 마치 욥을 써가던 어떤 기록자가 자신의 어떤 입장을 적어가는 듯한 그런 중간 정리하는 듯한 느낌도 지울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십팔 장의 주제는 지혜의 송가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는데요. 읽어보신 것처럼 긴 내용의 본문 안에 지혜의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이만한 글 분량의 지혜의 주제의 내용을 다루는 본문은 없습니다. 잠언에 보면 뭐 삼 장쯤에 나오긴 하지만 분량면에서는 이십팔 장이 참 큽니다. 어, 친구들과의 욥과의 논쟁, 욥의 그 항변 속에서도 드러나지 않고 확인될 수 없었던 지혜의 실체가 어디에서 근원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여러분 일 절부터 우리가 읽지 않은 십일 절까지 보시면 인간의 기술력을 가지고 에, 땅에 감춰진 보물을 찾는 내용이 나옵니다. 참 대단하다는 거죠. 그런 기술도. 자연을 탐구하고 눈에 드러나지 않는 땅 아래 감춰진 온갖 보석을 찾아내고 그것을, 어, 이렇게 소유하는 그 기술력은 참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의 그런 놀라운 기술이 대단하지만 그런 기술로도 얻을 수 없는 게 있다 하면서 나온 게 지혜인 겁니다. 네, 십이 절 이하에 보면, 어, 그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먼저 화두를 제시하는 것은 그게 어디 있는지 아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인간이 스스로 참된 지혜를 찾는데 한계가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찾는데도 한계가 있지만 지적하고 있는 건 뭐냐면 그 지혜가 귀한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어디 있는지도 모를 뿐만 아니라 어, 찾기 위해서는 그 지혜가 어느 것보다 더 소중한 걸 알아야 되는데 그것이 얼마나 귀한지도 모르는 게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십삼 절부터 보시게 되면은 온갖, 어, 보물들이 쭉 기록되면서 그것과는 비교할 수도 바꿀 수도 없는 지혜의 가치를 명부합니다. 그러면서 그 지혜가 어디서 오느냐라고 할 때 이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지혜의 근원 되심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라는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쭉 읽으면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이야기됩니다. 스케일이 크신 하나님. 스케일이란 게 뭡니까? 어떤 범위죠. 하나님의 다루시는 범위가 어디입니까? 온갖 세상의 모든 천하에 가득한 것들입니다. 땅 끝까지라는 표현은 온 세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감찰하시고 살피신답니다. 어, 여러분 보통 이제 기술력이 발달하면 어디까지 볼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한계를 계속 극복해가는 기술이 이어지고 있지만 사실은 최고의 기술력을 자리한다 해도 그 범위가 제한되어 있죠. 근데 하나님은 땅끝을 살피신다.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디테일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보시게 되면 바람의 무게. 여러분 바람이라는 게 무게가 있다는 것 자체도 우리의 생각 밖의 영역입니다. 여러분 바람을 이렇게 불 때 무게를 느끼진 않잖아요. 비의 법칙, 보이진 않지만 세밀하게 숨겨진 원리들, 이런 디테일의 영역에서도 하나님을 관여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왜 이런 소개가 나올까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나온 지혜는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의 그 범위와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지혜에 더 권위를 둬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혜에 대한 정의를 하기를 이십팔 절에 말합니다. 우리 이십팔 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너무 당연한 듯한 이 선언 앞에 우리는 진지하게 우리 삶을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욥의 친구들의 대화, 욥과의 대화의 끝자락의 마무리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이십팔 장의 지혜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걸 염두에 본다면 여러분 친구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지식이 많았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야. 그들이 나열한 지식의 내용만 해봐도 대단합니다. 어, 그 당시에 그들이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상당히 탁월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팔 장은 그들은 지혜가 없다고 말합니다. 지식이 있는데 지혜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온갖 지식이 있지만 그들은 지혜 없는 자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지식이 삶에 작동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십시오. 이십팔 절 보면 지혜는 주를 경외하는 것이다 하면서 곧 이어 뭐라고 말합니까? 악을 떠남입니다. 경외함이라는 것은 내면의 요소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경외한다는 것은 마음의 자세입니다. 떠남이라는 것은 외형의 요소입니다. 실천의 요소입니다. 그러니 쉽게 말하면 진짜 지혜는 삶의 모든 순간순간 순간마다 그 지식으로 알고 있는 하나님이 인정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지식에서만 머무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온 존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모든 상황을 관여하신 하나님. 그 디테일의 하나님, 그 스케일의 하나님이 나의 인생과 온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매 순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시선과 관점으로 마주한 현실을 해석하고 거기에 합당한 행동을 취할지 않은 것, 그게 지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건 지식도 중요하지만 그게 삶에 작동되는 게 더 중요해요. 오늘날 우리의 신앙과 사실 한국교회가 어떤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때 늘 지적받는 게 뭡니까? 머리는 큰데 가슴이 없으며 손과 발은 무력하다. 음, 너무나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많은, 욥의 친구들처럼 너무 아는데 그 하나님의 지식이 마주한 자신 삶에서의 관계와 상황과 현실 속에서 작동되지 않는다. 오늘 성경은 지혜를 명백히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을 아느냐? 그 아는 하나님이 너의 인생의 길이 되고 방향이 되고 선택의 기준이 되는 열매가 있느냐? 이게 지혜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똑똑한 것과 지혜로운 것 분명 다르다는 거 우리가 잘 알잖아요. 똑똑한데 아는 건 많은데 참 지혜롭지 못하다라는 말을 들을 때 우리는 어떤 부분을 보십니까? 그 아는 게 전혀 삶에 영향을 주지 않을 때. 오늘 욥은 고난 속에서 그 자신의 모습을 고민하고 있죠. 그러나 놓치지 않고 있는 게 뭡니까? 여전히 이 모든 상황을 관여하고 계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다만 답답한 것은 왜 이 상황이 나에게 왔는지에 대한 이해가 없어 답답한 것이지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방관하고 계시다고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제 고백해 봤던 것처럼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그러면서 내가 정금같이 나오겠다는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온갖 고통에 던져진 욥이 다루고 있는 가장 중요한 주제가 뭡니까? 지혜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면에서 욥기는 우리의 오늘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이런 지혜가 절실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예측하고 전망하고 뭔가 준비를 한다고 하지만 사실 그거 뛰어넘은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지혜의 근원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는 건 뭡니까? 이 모든 상황도 하나님 손길 아래 있다. 그게 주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이 매 순간 인정되어지는 것. 우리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마주한 현실 속에서, 찾아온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관여하고 계신다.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처럼 참새 한 마리도 그냥 떨어질 일이 없다. 이거 받아들여지는 거고, 그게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거기에 수반되는 행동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다리겠다. 그러니까 버티겠다. 그러니까 인내하겠다. 그러니까 기도하겠다. 이게 지혜입니다. 그래서 팔십 넘은 우리 어르신들 가운데서도 정말 온갖 세상의 지식을 안다는 박사들보다도 지혜로운 경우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들은 온몸으로 체득한 지혜가 있으십니다. 그러면서 저는 교회 안에 이런 어르신들이 많아지시면 좋겠어요. 그 한마디.
불안에 떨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던지는 그 한마디, 우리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시다. 와, 여러분, 제가 어저께요, 이 나이에 우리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십니다 했을 때와 온갖 고생을 다 하시고 산전수전 다, 아니 공중전까지 다 겪으시고, 그리고 이제는 인생에 살아나온 날보단, 살아갈 날보단 살아나온 날이, 살아갈 날이 그렇게 그리 많지 않은 어르신이 해안에 젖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우리 인생 이해되지 않은 것 참 많지만 우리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십니다. 참 좋으신 분입니다. 이런 지혜를 나눌 수 있고 보일 수 있는 그 삶으로 체득된 하나님을 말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많아지면 좋겠고, 또 그런 인생으로 우리가 쓰임받기를 소원하시고 오늘 하루도 그런 지혜를 갈구하시길 바랍니다. 온갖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 많지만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것을 아는 게 지혜입니다. 이십칠 장의 끝자락의 내용을 보시면 악인에 대한 심판으로 마쳐집니다. 그러면서 지혜가 나옵니다. 진짜 지혜가 뭐냐는 것이죠. 우리 모두 오늘 하루를 살지만 결국 이 하루가 채워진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설 인생들입니다. 심판날을 의미 있게 하고 하루하루를 복되게 하는 지혜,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 주권 아래 우리의 행동과 선택을 결정해 가는 것일 겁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지혜를 기억하면서 승리의 여정을 걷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